네, 안녕하세요. 코인 공부하는 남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5월에 발행될 현대자동차의 NFT 관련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화이트리스트 티켓을 딸 수 있는 미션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저랑 같이 화리 따러 가보시죠. 구독과 좋아요는 코공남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현대자동차와 메타콩즈의 한정판 콜라보 NFT가 당첨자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당첨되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오늘 오후에 5월에 발행될 현대자동차의 공식 NFT 관련 소식이 공개가 되었는데요. 보시면 지금 minting 가격은 0.15 이더리움으로 책정이 됐고요. 그리고 아래 내려가 보시면 화이트리스트 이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보시면 총 화이트리스트 티켓은 3,000개고 4월 20일부터 5월 3일까지 여러 단계에 걸쳐서 이벤트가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 오늘 발표된 것은 첫 번째 이벤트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첫 번째 이벤트가 가장 쉽다고 하니까 모두들 빠지지 마시고 참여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좀 이슈가 하나 있었는데요. 이번 이벤트 중에 디스코드 초대 조건이 있었어요. 그런데 프로젝트 자체가 전 세계적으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다 보니까 초대 코드 생성 제한이 초과되었고, 그래서 미션이 약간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미션들 저랑 같이 보시면서 지금 한번 해보시죠. 저도 지금 처음 하는 겁니다. 네, 이게 가장 최신 공지가 되겠고요. 여기에 뭐 불편을 드려서 좀 죄송하다. 미션이 1이 있었는데 1-1과 1-2로 나눠서 다시 공지를 했고, 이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총 미션은 그래서 총 3가지를 수행하시면 되는데요. 1-1이나 1-2 중에 하나 하시고, 미션 2 하시고, 미션 3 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1번부터 한번 저랑 같이 보시죠. 먼저 현대차 NFT 트위터를 팔로우 하시고요. 그리고 특정 글이 있는데요. 그 글에 좋아요와 리트윗 하시고 친구 태그를 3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해시태그로 현대 NFT 그리고 NFT 해줘야 되고요. 그리고 디스코드에 참석하셔가지고 대화도 진행을 하시고, 그리고 디스코드 초대를 5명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디스코드 초대에 오늘 이슈가 있었다고요. 그래서 나온 게 1-2고, 1-2는 현대차 NFT 트위터 팔로우는 동일하고 해당 글에 리트윗과 좋아요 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근데 친구 태그가 3명에서 8명으로 늘어났고 대신에 디스코드 초대 5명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디스코드에 참여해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동일하고요. 그럼 이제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현대차 트위터로 들어가셔서요.
네, 저는 이미 팔로우를 했고요. 안 하신 분들은 여기 누르셔가지고 팔로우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게시물 들어가서 네, 좋아요와 리트윗 하시고요. 그리고 아까 특정 해시태그가 있었죠? 복사하셔가지고 해시태그 먼저 해주시고, 아유, 컴마 지우고, 그리고 친구 3명 초대하라고 했었죠. 제 친구 아무나 3명 초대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댓글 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가셔가지고 디스코드는 이미 들어와 있고, 네, 디스코드 초대도 5명 해야 되는데 전 이미 5명 초대를 완료했기 때문에 1-1만 진행을 하겠습니다. 1-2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일하게 진행하시고요. 친구만 8명 초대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미션 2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어떤 하나의 짧은 영상을 보시고요. 이번에 CES 2022년에 현대자동차가 공개한 동영상 같네요. 들어가서 보시고 이 질문에 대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기 전에 이 질문을 먼저 확인을 해봐야겠죠? 질문을 보면 영상에서 한 아이가 화성을 방문합니다. 메타 모빌리티를 통해서. 근데 그때 이 소녀가 아빠한테 뭐라고 말하느냐? 화성의 표면을 만질 때 스팟이라는 로봇을 통해서, 그러니까 스팟이라는 로봇을 통해서 화성의 표면을 이 소녀가 만지는데 그때 아빠한테 이 소녀가 뭐라고 하냐? 이게 질문이죠. 그러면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저희가 답을 정확히 적어야 되기 때문에 자막은 영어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re do you want to go today?
Where were you last time?
제 영어 공부하는 느낌으로 한번 같이 보시죠.
Mars.
영상 자체도
Can we go to Mars?
Sure we can.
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Which one is Mars?
네, 영상 길이는 2분 정도 되는 짧은 영상이고요.
Right there, your favorite color. Do you like this guy? How about this one here?
질문이 이 소녀가 화성의 표면을 로봇을 통해서 만질 때 뭐라고 하느냐였죠.
I like this one.
네, 화성이 나왔습니다. 아, 이 로봇이 스팟이라는 로봇이네요.
Wow. Look at Sand.
Oh, look. They came to Mars too.
Hey, I like your guitar.
아직 화성의 표면을 만질 것 같진 않네요.
Wow, Daddy Sandstorm.
Do you want to feel the wind?
Yes.
Spot, let's go into the sandstorm.
Spot, can we touch it?
만질 것 같습니다.
Wow, it feels
보셨나요? 이게 아마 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ike ice.
못 보신 분들은 멈춰놓고 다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두 번째 미션까지 완료가 하신 거고요. 세 번째 미션은 보시면 구글 폼을 작성해서 제출하면 될 것 같습니다. 구글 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내용을 보시면 이렇게 미션들이 다시 한번 언급이 되어 있고요. 이 미션은 4월 20일부터 24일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시간은 UTC로 나와 있기 때문에 한국 시간으로 바꾸면 오후 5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오후 5시부터 24일 오후 5시까지 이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당첨자 발표는 26일 오후 5시에 하고요. 1000명을 뽑는다고 합니다. 랜덤으로. 총 화이트리스트가 3000명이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이벤트에서 1000명, 나머지 이벤트에서 2000명을 뽑게 되겠네요. 그러면 이제 구글 폼의 질문들을 보면 디스코드 아이디 적으시고요. 그리고 트위터 아이디 적으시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영상으로 봤던 그 질문의 답변 객관식이네요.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ERC20 체인의 지갑 주소를 쓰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메타마스크 쓰시면 돼요. 해서 제출을 하시면은 이제 미션은 전부 완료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미션까지 완료를 해봤고요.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는데 혼자 하시려고 하면은 금방금방 하실 수 있는 미션 같습니다. 공지에서도 말했다시피 이번이 가장 쉬운 미션이기 때문에 모두들 꼭 참여하셔가지고 기회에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꼭 당첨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